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관계의 첫걸음은 상대방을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않는 것이라고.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비판을 받을 때 방어 태세를 갖추며 자신을 정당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설사 잘못했다는 것을 안다 하더라도 스스로를 지켜야만 한다고 느끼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일은 비판 대신 이해와 공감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이유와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그 이유를 찾고 인정하는 태도는 갈등을 줄이고 관계를 성장시킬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또 사람은 자신의 이름을 특별하게 여깁니다. 이름을 정확히 기억하고 부르는 작은 행동 하나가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예의의 차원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이 자신의 중요성을 느끼게 할 때 그 관계는 더욱 깊어집니다. 진심 어린 관심이야말로 인간관계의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바로 곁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어떤 사람을 진정으로 감동시키고 마음을 열게 하려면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말하는 대화 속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만 때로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것만으로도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경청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들의 존재를 인정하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은 상대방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려는 노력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입장이 되어 함께 느끼고 이해하려 할 때 진정한 소통과 교감이 가능해집니다. 인간관계는 단순히 말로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태도와 행동, 그리고 타인을 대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작은 행동 하나, 미소 하나, 긍정적인 한마디가 상대방의 하루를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진다는 걸 잊지 마세요. 결국 사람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우리의 진심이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행복의 비결은 타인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 있다. 오늘도 누군가를 행복하게 만드는 작은 시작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인간관계는 단순히 특별한 기술이나 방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심 어린 태도와 일상에서의 작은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누군가를 칭찬하는 일, 사소한 감사의 말을 전하는 것, 혹은 그들의 성공과 기쁨에 진심으로 함께 기뻐하는 자세는 모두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줍니다. 기억하세요. 마음에서 우러나온 감정은 절대 거짓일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 사람을 대할 때 그들은 반드시 느낍니다. 카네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사람들을 위한 배려와 존중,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단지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자신의 내면을 풍요롭게 하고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작은 행동 하나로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것이 곧 당신이 얻는 행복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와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연결은 강요나 계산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성에서 시작되고 배려와 공감으로 이어집니다. 카네기는 말합니다. 타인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때 비로소 그들을 이해할 수 있다. 우리는 때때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이해는 말이 아닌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상대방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자세, 어려운 순간에 곁에 있어주는 따뜻한 위로의 말, 그리고 순수한 관심은 관계를 더욱 단단히 묶어주는 힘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가치 있는 존재라 느낄 때 관계에서 안정감과 행복을 찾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그들의 존재가 소중하다는 것을 전하세요. 작은 노력과 따뜻한 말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그들의 하루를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란 그런 작은 배려와 실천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아름다운 예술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화려한 말도 완벽한 외모도 아닙니다. 그것은 진심으로 전해지는 따뜻한 마음과 배려입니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은 마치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는 것처럼 관계를 풍요롭게 만듭니다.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상대를 비판하는 대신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네라고. 작은 칭찬 하나가 누군가의 자존감을 세우고 그들의 삶에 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결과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함께하는 과정 속에서 깊어지고 성숙해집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따뜻한 말과 진심 어린 행동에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오늘 누군가에게 다가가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보세요. 당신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겐 큰 의미로 다가갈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행복한 관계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상대를 존중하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려 하는 노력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가지려는 태도가 곧 당신의 관계를 결정짓는다. 긍정적인 태도, 상대방에 대한 배려, 그리고 이해를 기반으로 한 관계는 끝내 모두를 성장시키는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진정으로 대할 때 그 진심은 반드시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서로를 변화시키고 연결하며 결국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오늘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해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관계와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인간관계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우리 마음 안에서 시작되는 진심의 예술입니다. 카네기가 강조한 그 진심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타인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더욱 빛을 발합니다. 누군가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미소 지으며 먼저 경청하는 작은 태도에서부터 행복한 관계의 씨앗이 싹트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들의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세요. 당신이 전한 작은 배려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환히 비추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할 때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서 시작되는 변화가 곧 당신과 주변 사람들의 삶을 아름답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결국 모든 위대한 인간관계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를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노력, 그리고 말 이상의 따뜻한 마음이 그 밑바탕이 되죠. 사람은 감정의 존재이고 그 감정은 진심으로 대할 때 가장 크게 반응합니다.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존재를 존중하고 작은 배려를 실천하는 순간 관계는 깊어지고 삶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카네기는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천으로 우리에게 다가가길 바랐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따뜻함을 꺼내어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 보세요. 그것이 곧 당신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고 앞으로의 모든 인간관계를 더욱 단단히 묶는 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전한 작은 행복이 큰 울림이 되어 세상에 전해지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연약한 동시에 강한 존재입니다. 연약함은 우리 안에 감추어진 불안과 두려움으로 나타나지만 강함은 그 불안을 극복하고 사람과 연결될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가장 큰 힘은 칭찬과 감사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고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때 그 사람의 마음속에도 작은 빛이 켜집니다. 그것은 단순한 대화 이상의 깊은 교감을 만들어내고 관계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만드는 순간이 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누군가에게 작은 감사와 따뜻한 미소를 전해보세요. 그 작은 진심이 결국 당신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행복한 인간관계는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는 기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작은 배려와 진심이 쌓이고 쌓여 이루어지는 결실입니다. 카네기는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중요성을 느끼는 순간 마음을 열게 된다고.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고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며 함께 웃어주는 단순한 행동이 관계를 깊고 진실하게 만듭니다. 오늘 당신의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결국 인간관계의 아름다움은 우리가 얼마나 진심으로 타인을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실천으로 당신과 누군가의 인생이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빛나게 하는 힘은 특별한 재능이나 탁월한 말솜씨가 아니라 작은 진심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태도, 사소한 순간에도 진심으로 공감하며 미소 짓는 우리의 작은 행동들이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대를 존중하라. 진심으로 흥미를 가지라. 존중과 관심은 세상 무엇보다 깊고 강한 유대감을 만들어냅니다. 오늘도 누군가를 이해하려는 진심과 따뜻한 행동으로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행복을 만들어가세요. 이 작은 노력들이 결국 당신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변하게 만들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여는 열쇠는 강요가 아닌 진심입니다. 카네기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강조한 것은 바로 진심 어린 관심과 온화한 태도였습니다. 비난과 비판 대신 칭찬과 감사, 그리고 이해를 선택하세요. 그것이 곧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상대방을 마음으로 마주할 때 그들은 당신의 진심을 느낄 것입니다. 우리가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려 노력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인간관계의 본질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작은 미소와 따뜻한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사람은 결코 당신이 말한 것을 쉽게 잊지 않지만 당신이 준 감동은 절대 잊지 못합니다. 그런 감동을 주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닿는 가장 강력한 언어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카네기가 늘 강조한 것은 우리의 행동이 단순한 말 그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진심 어린 관심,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 그리고 사소해 보이는 순간에도 베푸는 따뜻함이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를 빛나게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작은 행동을 통해 누군가의 하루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관계란 불완전한 두 사람이 서로를 완성시키는 여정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따뜻함을 꺼내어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세요. 그것이 바로 더 나은 내일을 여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누구나 주위의 사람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길 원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카네기가 강조했던 것처럼 인간관계의 시작은 타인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판단하기 전에 먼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여유를 가지세요. 상대를 이해하고자 노력하는 태도는 곧 깊은 신뢰로 이어집니다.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화려한 말이나 큰 행동이 아닙니다. 사소한 관심과 따뜻한 웃음, 그리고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배려가 모였을 때 우리는 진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갑니다. 오늘 당신의 작은 행동으로 누군가의 하루가 빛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결국 인간관계의 본질은 진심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것은 거창한 말이나 행동이 아닙니다. 따뜻한 눈빛, 작은 배려, 그리고 진심 어린 관심이 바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카네기가 강조했던 것처럼 상대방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노력은 단순히 그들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듭니다. 오늘 당신이 전한 한마디의 칭찬과 미소가 누군가에게 큰 용기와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따뜻한 관계가 결국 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바꿀 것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미소, 진심이 담긴 한마디, 그리고 사소하게 보일지라도 깊은 배려를 보여주는 행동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카네기가 말했듯 행복한 인간관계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우리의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거창한 변화는 필요 없습니다. 때로는 조용히 상대방을 존중하며 경청하고 그들이 그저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게 할 때 관계의 균형과 아름다움이 자리 잡습니다. 오늘 우리가 베푸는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우리 자신에게도 새로운 빛을 가져다 줄 것을 믿으세요. 결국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이야말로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인정은 복잡하고 거창한 말이 아닌 진심 어린 한마디와 따뜻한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의 기쁨과 슬픔에 공감하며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긴다는 메시지를 전할 때 관계는 깊고 견고해집니다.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성공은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안에 행복의 씨앗을 심는 데 있다. 오늘 당신의 작은 관심과 배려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진심이 당신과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단순한 논리로는 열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따뜻한 진심과 진정성에서부터 천천히 열리는 법입니다. 카네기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타인을 이해하려는 노력이야말로 관계를 아름답게 만드는 첫걸음이다. 그 누구도 완벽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진심 어린 태도로 상대를 대하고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며 공감하려는 노력이 상대의 마음에 깊이 닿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전하는 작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다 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진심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의 문을 열고 타인에게 다가가 보세요. 그런 태도가 쌓이고 쌓일 때 당신의 인간관계는 더욱 단단하고 빛나게 될 것입니다. 행복한 인간관계는 진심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행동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생각보다 훨씬 깊은 감동을 전할 수 있습니다. 카네기가 강조했던 것은 타인을 존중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려는 노력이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소중한 존재로 여겨질 때 마음을 엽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순수하게 관심을 가지며 작은 친절로 다가가 보세요. 이런 태도는 단순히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결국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도 따뜻함을 일깨우고 세상과 더 연결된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시작점이 되어줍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은 따뜻한 진심과 이해에서 나옵니다. 카네기는 우리에게 상대방을 인정하고 칭찬하며 그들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단 한 번의 미소, 진심 어린 경청, 혹은 작은 칭찬 한마디가 상대에게는 잊히지 않는 감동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은 관계의 기초이며 그 위에 쌓이는 작은 배려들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우리 안에 있는 따뜻함을 나누는 순간 우리는 누군가의 하루를 밝힐 뿐만 아니라 자신의 마음도 따스하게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 주변의 누군가에게 그들의 소중함을 자연스레 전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모든 행복한 관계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밈없는 진심입니다. 누군가를 대할 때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려는 태도는 모든 관계에서 깊이를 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관심받는 것을 원하고 이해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진정으로 귀를 기울이고 말을 건넬 때 그 마음은 단절이 아닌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카네기가 말했듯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며 부르는 작은 행동도 큰 의미가 됩니다. 이름 속에는 그 사람의 모든 역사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이 만나는 사람에게 그가 소중한 존재임을 보여주세요. 당신의 작은 배려가 그들의 마음의 빛을 전하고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를 필요로 하고 더 나아가 누군가에게 필요합니다. 인간관계는 단순히 서로의 필요를 채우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를 발견하게 하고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중요한 연결고리입니다. 카네기는 강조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진정한 관심을 가지라. 이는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열쇠이다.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는 단순히 관계를 좋게 만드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멋진 내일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따뜻한 진심에 끌리고 진정성 있는 태도에 흔들립니다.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 속에서 그들이 원하는 것을 찾아라. 우리는 누군가에게 칭찬 한마디, 관심 어린 질문 하나로 그들의 하루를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비판보다 진심 어린 인정과 감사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고민과 이야기를 품고 살아갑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나누는 소통은 인간관계의 가장 높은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관계는 단순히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노력과 따뜻한 행동으로 성장하는 법입니다. 오늘 당신의 진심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닿아 그들의 마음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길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을 진정으로 움직이는 것은 소소해 보이는 따뜻함과 마음 깊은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카네기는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에서 그들의 관점과 욕구를 찾아라. 그것이 바로 신뢰의 시작이자 관계를 깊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과 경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져옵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이해하려는 노력은 그저 관계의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풍요롭게 하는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오늘 작은 배려와 친절이 당신 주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쁨을 주기를 바랍니다. 마음에서 우러나는 행동이야말로 진실된 연결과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관심과 사랑을 느낄 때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카네기는 늘 강조했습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데에는 진정성 어린 칭찬과 경청이 가장 효과적인 힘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한 말이 아닙니다. 단순하지만 깊은 진심이 담긴 행동이 상대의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타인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존재를 인정하며 작은 칭찬으로 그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전해보세요. 당신의 따뜻한 한마디가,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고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그런 진심 어린 노력에서 시작되며 그 관계로부터 우리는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하는 길을 찾습니다. 삶은 결국 사람과의 연결로 이루어지며 그 연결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 오늘도 그 연결을 빛나게 하는 작은 실천을 마음에 품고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인간관계의 본질은 얼마나 깊이 연결되었는가에 있습니다. 카네기가 강조했던 진정성, 경청, 배려는 단순한 관계를 넘어 서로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드는 힘입니다. 오늘 당신이 건네는 작은 칭찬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는 누군가의 삶에 길게 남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건 화려한 행동이 아니라 당신의 진심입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의 삶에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당신 주위 사람들에게 그들이 특별하며 소중하다는 것을 전해보세요. 당신의 그 작은 노력이 단지 인간관계를 넘어 당신 스스로를 더 깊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은 누군가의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입니다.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타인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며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라. 이 단순한 원칙 속에는 우리가 살아가며 관계를 형성하는 데 필요한 모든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완벽한 상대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그 존재를 존중받기를 원할 뿐입니다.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크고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진심으로 전해지는 작은 배려입니다. 오늘 당신이 건넨 작은 미소와 따뜻한 말이 누군가에게 커다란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